네? 우리 집으로 가야죠 둘다 마주치면 안 돼요? 둘다 마주치면 안 돼요 여기가 뭐예요? 집에서 먹으려고? 여기 가야죠 여기 가야죠? 여기가 어디야? 응 저기요? 여기가 어디예요? 여 어디예요? 어디응 여기가 응 chả ma sát của ta thì gì đi luôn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

이거가라 캔서 이아 하차 올 खेला 끼고 있어 올차올팔이 안다기서 알아다아이 권이야 아고 খেলাই নাই কৰো